혹시 요즘 거울 보면 얼굴이 누렇게 뜨시나요? 아침에 일어나도 피곤하고 계단만 올라가도 숨이 차고 눈은 침침하고 40대 넘어서면 다들 그런가 보다 하고 넘기셨죠? 그런데 말입니다. 요즘 40대 남자들, 특히 건강 챙기는 분들은 매일 이 5가지를 꼭 챙겨 먹고 있습니다. 지금 당장 확인하세요. 혹시 이 중에 하나라도 안 드시고 계신다면 내일 아침부터 바로 시작하셔야 합니다. 병원비 아끼고 10년 젊게 사는 비밀. 건강식품 회사가 절대 말 안 해주는 진실이 하나 있습니다. 비싼 제품 살 필요 없습니다. 딱 이 5가지만 챙기시면 됩니다. 아직도 나는 젊어라고 무시하는 직장 동료들 있으시죠? 그분들한테 이 영상 공유해주세요. 5년 후, 10년 후 건강 격차는 지금 이 순간부터 벌어집니다. 첫 번째는 밀크시슬입니다. 이름은 외울 필요 없고요. 쉽게 말하면 간을 지켜주는 영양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40대 남자분들 회식 많으시죠? 술 한잔하고 나면 다음날 얼굴이 푸석푸석하고 몸이 무겁고 그게 바로 간이 지쳐서 그런 겁니다. 우리 간은 몸속의 정수기라고 생각하시면 쉽습니다. 매일매일 독소를 걸러주는 곳이죠. 그런데 술, 야근, 스트레스가 쌓이면 이 정수기 필터가 막혀버립니다. 52세 김철수 씨는 20년간 영업사원으로 일하면서 거의 매일 술자리가 있었습니다. 얼굴은 항상 누렇고 피곤해서 주말엔 꼼짝도 못했죠. 건강검진에서 간 수치가 높게 나왔습니다. 그때부터 매일 아침 밀크시슬을 챙겨 먹기 시작했습니다. 3개월 후 다시 검진을 받았는데 간 수치가 정상으로 돌아왔습니다. 얼굴 색도 밝아지고 아침에 일어나는 게 한결 가벼워졌다고 합니다. 밀크시슬은 간세포를 보호해주고 간 기능을 회복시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하루에 한 알 아침 식사 후에 드시면 됩니다. 약국에서 10,000원대로도 충분히 좋은 제품 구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오메가3입니다. 40대 넘으면 혈관이 문제입니다. 혈관은 나이 들면 녹슨 수도관처럼 딱딱하게 굳어버립니다. 그러면 혈액순환이 안 되고 손발은 차갑고 머리는 자꾸 멍해집니다. 심하면 심근경색, 뇌졸중까지 올 수 있습니다. 오메가3는 혈관 안을 부드럽게 윤활유처럼 흐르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마치 기름칠을 해둔 것처럼 피가 쑥쑥 잘 돌게 되는 거죠. 47세 박민수 씨는 IT 회사에서 하루 종일 앉아서 일합니다. 운동할 시간도 없고 배는 점점 나오고 건강검진에서 중성지방 수치가 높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의사 선생님이 이대로 가면 위험하다고 경고했죠. 그날부터 매일 오메가3을 챙겨 먹기 시작했습니다. 6개월 후 재검진에서 중성지방 수치가 절반으로 떨어졌습니다. 몸도 한결 가볍고 두통도 확 줄었다고 합니다. 오메가3는 혈행 개선에 정말 탁월합니다. 하루 한 알 저녁 식사 후에 드시면 됩니다. 생선 비린내 없는 제품으로 고르시면 먹기 편합니다. 세 번째는 코엔자임 Q60입니다. 이름이 어렵죠? 외울 필요 없고요. 그냥 혈압 잡아주는 영양제라고 기억하시면 됩니다. 40대 남자분들 건강검진 받으면 혈압 높다는 소리 한 번쯤은 들으셨을 겁니다.
고혈압은 조용한 살인자라고 부릅니다. 증상이 없다가 어느 날 갑자기 쓰러지는 거죠. 코엔자임 Q10은 우리 몸의 세포에 에너지를 만들어주는 물질입니다. 쉽게 말하면 심장이 펌프질을 잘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거죠. 심장이 힘차게 뛰면 혈압도 자연스럽게 안정됩니다. 49세 이동욱 씨는 건설 현장에서 일합니다. 스트레스도 많고 담배도 피우고 혈압이 150이 넘어가면서 약을 먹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약만으로는 부족하다고 느꼈죠. 코엔자임 Q10을 함께 복용하기 시작했습니다. 석 달 후 혈압이 130대로 떨어졌습니다. 몸도 가볍고 계단 오를 때 숨이 덜 찬다고 합니다. 코엔자임 Q10 하루 한 알이면 충분합니다. 아침이나 점심 식사 후에 드시면 됩니다. 네 번째는 비타민 B군입니다. 40대 남자분들 오후만 되면 졸음이 쏟아지시죠? 커피 마셔도 30분 지나면 또 피곤하고 그게 바로 에너지가 부족해서 그런 겁니다. 비타민 B군은 우리 몸의 배터리 충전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음식을 먹으면 그걸 에너지로 바꿔주는 역할을 하죠. 비타민 B가 부족하면 아무리 밥을 먹어도 힘이 안 납니다. 휴대폰 충전기가 고장나면 배터리가 안 차는 것과 똑같습니다. 44세 정우성 씨는 택시 기사입니다. 하루 12시간씩 운전하다 보니 만성 피로에 시달렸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도 개운하지 않고 항상 짜증이 나고 비타민 B군을 먹기 시작했습니다. 2주 정도 지나니까 확실히 달라졌습니다. 오후에도 졸음이 덜 오고 운전할 때 집중력이 훨씬 좋아졌다고 합니다. 얼굴 색도 밝아지고 입안이 헐던 것도 나았습니다. 비타민 B군 아침 식사 후에 한 알 드시면 됩니다. 소변색이 노랗게 변하는데 그건 정상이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다섯 번째는 아연입니다. 40대 넘으면 감기 한 번 걸리면 2주는 가는 것 같지 않으세요? 예전엔 이틀이면 나았는데 이제는 약 먹어도 잘 안 낫고 그게 바로 면역력이 떨어진 겁니다. 아연은 우리 몸의 경비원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바이러스나 세균이 들어오면 막아주는 역할을 하죠. 아연이 부족하면 경비원이 없는 건물처럼 무방비 상태가 되는 겁니다. 46세 최영호 씨는 학원 원장입니다. 아이들이 많다 보니 감기에 자주 걸렸습니다. 한 달에 두세 번은 병원에 갔죠. 면역력이 약해진 것 같다는 생각에 아연을 먹기 시작했습니다. 겨울 내내 감기 한 번 안 걸렸습니다. 주변 사람들은 다 아픈데 혼자만 멀쩡했습니다. 목이 칼칼할 때도 금방 회복되더라고 합니다. 아연은 특히 남성 건강에도 중요합니다. 활력이 떨어졌다고 느끼시면 꼭 챙겨 드세요. 하루 한 알 저녁 식사 후에 드시면 됩니다. 자, 정리해드리겠습니다. 40대 남자가 매일 챙겨야 할 5가지. 밀크시슬로 간을 지키고 오메가3로 혈관을 부드럽게 하고 코엔자임 Q10으로 혈압을 안정시키고 비타민 B군으로 에너지를 채우고 아연으로 면역력을 높입니다. 이 5가지만 챙기셔도 10년은 젊게 삽니다. 한 달에 들어가는 돈 5만원이면 충분합니다. 술값, 담배값보다 훨씬 쌉니다. 병원비 생각하면 이건 투자입니다. 지금 시작하지 않으면 5년 후, 10년 후 후회합니다. 그때는 이미 늦습니다. 50대 중반 제 친구는 이렇게 말하더군요. 40대 때 미리 챙겼으면 지금 이렇게 고생 안 했을 텐데. 여러분은 그러지 마세요. 오늘 밤부터 시작하세요. 내일 아침 약국 가서 이 5가지 사오세요. 당신의 건강이, 당신의 가족이, 당신의 미래가 달려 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주변의 40대 남자친구들, 특히 건강 안 챙기는 분들께 꼭 공유해주세요. 감사합니다.